우리 부모님들을 위한 노인성 소양증 예방. 우리 부모님들, 요즘처럼 건조한 겨울에는 온몸이 간지러움을 느껴 TV 리모컨만큼이나 효자손을 가까이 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나이가 들어 몸이 가려운 이유는 청결의 문제가 아니라 피부의 사막화, 노인성 소양증 때문입니다. 노인성 소양증이란 특별한 피부병이 없어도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수분과 기름기가 줄어 건조해진 탓에 온몸이 가려운 증상을 말합니다. 이런 증상이 있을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때밀이 금지. 많은 어르신들이 때가 원인이라고 생각하셔서 뜨거운 물에 몸을 불리고 때수건으로 거칠게 피부를 미십니다. 하지만 이는 소양증을 악화시켜 2차 감염이나 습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체온보다 약간 높은 미지근한 물로 15분 이내로 짧게 샤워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보습제 바르기. 욕실에서 나오기 전 피부에 물기가 남아있을 때 보습제를 듬뿍 바르면 효과가 좋습니다. 수분 함량이 많은 묽은 로션보다는 유분기가 충분한 크림 혹은 오일 타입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물을 충분히 마시기. 탈수 증상이 나타나지 않도록 물을 충분히 마십니다. 우리 부모님들, 노인성 소양증 예방법을 실천하셔서 습진 없이 건강한 한 해 되세요.
부모님의 삶을 영상에 담다. 리와인드는 감동적인 부모님의 삶의 이야기를 감성적 휴먼 다큐멘터리로 제작하여 영원한 가족 문화유산으로 남겨드립니다. 부모님을 위한 최고의 효도 선물, 리와인드로 부모님의 사랑을 전하세요.